자, 갑니다. Policies, 정책들인데 어떤 정책들이야? Aimed at providing mobility for low income carless people이야. 자, 이동성을 제공하려고 목표로 되어져 있는, 겨냥되어져 있는 그러한 정책이야. 누구를 위해서? 저소득층에 차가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동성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정책들은 might effectively be focused on이야. 초점이 맞춰져 있을 거야. 뭐에다가? Census tract야. 쓸게요. 인구조사 표준 지역이야, 이게. Census tract 하면 이거 자체가 인구조사 표준 지역인 거야. 인구조사 표준 지역에 초점을 맞출지도 모릅니다. 어떤 표준 지역이야? 바로 볼게. That have the largest percentage of households with these characteristics. 이러한 특징들을 가진 가장 많은 퍼센티지의 가정이야. 가장 많은 퍼센티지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인구조사 표준 지역에 초점을 맞출 거라는 얘기인 거야. 알겠어? 그럼 가난한 사람들한테 정책을 세우는 거야. 그러려면은 그러한 가난한 사람들이 가장 많은 인구조사 표준 지역을 초점을 맞춰서 정책을 핀다는 얘기인 거야. 무슨 말 알겠지? 이윤민 동이 있어. 그지 동네야. 알겠어? 그럼 이윤민 동에 제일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아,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거기다가 정책을 집중할 거라는 얘기인 거야. 알겠지? 자, 근데 봐봐. You can see that. 너는 이해할 수 있어요. 뭐라고? Such policies. 그러한 정책들이 봐, 저기 뭐야? Would be far easier. 더 쉽겠지. 뭐 하는데? 시행하는데. Implement 하면 시행하다죠. 어디에다가? 도시에다가. 그죠? 도시에다가. 왜냐하면 그리고 거기에서는 타겟, 목표로 하고 있는 표준 지역들이 are clustered together. 모여져 있기 때문입니다가 되는 거죠. 그럼 거기에 모여 있으니까 그 모인 곳에다가만 뭐 하면 돼? 그 정책을 쓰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거기에 시행하기에 훨씬 더 쉽겠다는 얘기인 거지.
네.
무슨 말이지? 이윤민 일 동이 있고 이윤민 이 동이 여기 있고 이윤민 삼 동이 여기 있으면 이 정책을 시행하기가 쉽겠어, 어렵겠어?
어려워.
어렵지. 근데 여기에 만약에 이윤민 일 동, 이 동, 삼 동이 다 있다고 칠게. 그럼 여기다가 정책 시행하는 건 훨씬 더 쉬워질 거 아니야.
야리.
무슨 말 알겠지? 음. 자, 어디보다? Than in the suburb. 교외 지역보다.
네.
교외 지역은 어디야? 외곽 지역은 어디야? Where they are widely dispersed. 그 도시들이 그 tract죠. Tract. 표준 지역들이 널리 확장돼 퍼져 있는 거야. Disperse 하면 확 퍼지다라는 뜻이니까. 널리 퍼져 있기 때문에 교, 거기 외곽 지역보다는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 더 시행하기 편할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네.
간다. 근데 even when an area targeted policy, 그렇게 지역을 목표로 하고 있는 정책들이 can be implemented, 시행되어 수 있을 때 자, it provides service. 그것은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거야. 누구에게? 많은 가정들에게. 어떤 가정이냐면 who live in the targeted tract. 표준 지역에 살고는 있지만 do have a car or are not in poverty. 빈곤하지도 않고 차를 가지고 있는 가정에게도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는 거야. 우리는 이윤민이 이윤민 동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은데 이윤민 동에도 분명히 뭐가 있어? 차가 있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빈곤한 사람들이 분명 아니 빈곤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그 사람들한테는 뭐가 되는 거야? 그 정책이 도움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돼.
안 돼. 굳이 괜히 주는 거란 얘기인 거야. 무슨 말 알겠죠? 그리고 it would, 그것은 뭐 하게 될 거야? 놓치게 될 거야. 자, 왜 놓치냐면 많은 차가 없는 가정인데 어떤 가정? That do not live in the target census tract야. 목표로 하고 있는 인구조사 표준 지역에 살고 있지 않은 많은 차가 없는 가정들을 놓치게 될 거란 얘기야. 이윤민 동에다가 서비스를 주면 옆에 김건우 동이 있는데 김건우 동에도 차가 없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럼 그 사람들은 이 서비스를 제공받지 못한다는 얘기야. 정책의 혜택을 받지 못한다는 얘기인 거야. 재밌지? 그죠? Also, 게다가 there are numerous individuals, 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야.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are carless for much of the day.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 동안 차가 없이 사는 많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알겠어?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야? 예를 들자면 집에 남아있는 거야. 뭐 하는 동안? Someone else, 집안의 다른 누군가가 그 가정의 하나의 차를 직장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다는 얘기인 거야. 그럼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야. 이 사람들은 차가 있지만 차를 쓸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잖아.
야리.
그죠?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도 도움을, 도움을 주는 정책이라는 얘기야.
Little help.
알겠어? 그걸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그래서 The Census Tract Maps 하면 이 저기 뭐야? 인구조사 표준 지역 지도는 그래서 도움이 잘 되지 않습니다. 뭐 하는데? 이런 사람들의 위치를 파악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어.
무슨 말 알겠나요? 자, 순서 잡을게요. 첫 번째 characteristic에서 끊으세요. 여기까지가 제시글이에요.
Territory.
알겠지? 두 번째 dispersed에다가 두 번째. 자, 마지막 also 앞에 끊어야 자연스럽겠죠? 자, 요렇게 끊으면 순서로서 아주 매력적인 그런 지문이 됩니다. 오케이? 어.